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주님, 주 선생님이요, 어디로 가듯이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그, 그런 열두 제자가 그, 그 중에 유다도 있고 빌립도 있고 도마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다 있습니다. 요한도 있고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그래요. 그죠?
아멘.
여러분 말씀 다 알죠?
아멘.
네. 어휴, 말씀을 많이 보도 적힌 거 보니까 할렐루야. 그대로 믿어야 돼.
아멘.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을 때 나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아멘.
그래도 날 따를래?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들이 따라요, 안 따라요?
따릅니다.
따라요.
아멘.
그런데 나를 따르려면은 참 핵심이죠. 너를 자, 자, 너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아멘.
그랬어요?
아멘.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오늘 응답 다 받고 싶으세요?
아멘.
그러면은요, 진짜 이런 설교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요. 주의 종은 하나님 왜 목사는 주님의 종이라고 당신의 말씀에 대한 자라고 그러냐면은 문제를 해결해 주라 했냐면은 그 답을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잖아. 난 내 종에게 알리지 않고는 역사하지 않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지금 믿으셔야 돼요.
아멘.
그 지금 여러분들의 답이 한 분 한 분 답이 다 있어요.
아멘.
다 주잖아요. 그거를.
아멘.
주는데 여러분들이 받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셔요. 저렇게 하셔요. 기도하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져요? 안 들려져요? 들려지는 사람은 거기에 회사, 회사를 줘버려요.
아멘.
들려지는 사람은 딸을 결박해버려요. 하나님.
아멘.
들려지는 사람은 봐봐. 그때는 그래 누가 봐도 선생님 봐도 지나가면서 사람이 봐도 버스 운전수가 봐도 아, 저 귀신 올라오네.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지?
아멘.
그런데 순종하고 나니까 어머나 저 애는 지금 저런 아이들이 어디 있어? 천사 같네?
아멘.
벌써 인생이 바꿔진 거야.
아멘.
모든 사람이 미워하던 사람이 귀신 같다고 하던 사람이 모두가 다 천사 같다고 본단 말이야.
아멘.
이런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다니까.
아멘.
뭐 하면은?
자기 부인하면.
믿으면은.
아멘.
자기를 부인하면은.
아멘.
그런데 참 이상하게 이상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 자기 부인을 안 해요. 안 해. 더 살아나. 더 살아나. 아이고, 참. 근데 여러분들은 그래도 우리 교회는 감사한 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시면은 미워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아니 그 애가 나한테 어떻게 하는데 내가 안 미워할 수가 있어 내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안 믿으면은 안, 안 믿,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으면은 미워하는 거는 쉬워. 그죠? 근데 안아주고 내 아들 사랑하는 것은 못해요. 아, 그건 진짜 너무 힘들어. 그죠? 그러니까 야, 너 죽고 나 죽자. 이거는 쉬워. 그죠? 이건 쉽다니까. 그런데 가서 야, 내 아들, 내가 내 몸뚱이로 난 내 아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 그게. 엄청 어려워. 왜 우리가 그렇게 됐을까? 근데 예수님은 그런단 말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그게, 그게 그 말씀이야. 그러니까 내 경험, 내 습관, 내 지식, 내 이론 무너져라. 이게 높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도 무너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간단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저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 눌려버리는 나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못하는 거야. 네. 그걸 못해. 바위에 눌리는 것처럼 눌려버릴까봐 그걸 못하는 거야. 그래서 믿음이 될 때까지 툭 던져놓고 이렇게 하시지요? 저렇게 하시면 어때요? 이렇게 해놓고 툭 던져놓고 보는 거야. 하나님도 그래. 애기를 줄게, 이삭을 줄게, 예? 번제물로 드려라. 아버지 친척집으로 떠나라. 그 던져놓고 보는 거야.
네.
계속 성경이 다 그거야.
아멘.
아멘?
네.
자, 그래서 요거 잘 정리 좀 해보세요. 이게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나는 무엇을 해결받고 싶습니다. 그게 있으면은 하나님은 내 종을 통해서 이야기 알리지 않고서는 역사함이 없다 말씀했어.
아멘.
그러면 반드시 목사님은 봐보세요. 김혜선 집사님이 지난주에 나와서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를 뭔 기도를 해줄까요? 이래저래 해서 나 집을 떠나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막 얼마나 가슴이 아파하시는지. 하나님, 노년에 우리 집사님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해결, 해결 방법이 없어. 너무 엉켜져 있어가지고. 그러나 우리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그랬더니 그냥 아멘 아멘 그래서 막 울잖아. 그 이튿날인가 어젠가 연락이 왔어. 해결됐대.
아멘. 할렐루야.
오, 월요일날, 월요일날 해결됐대. 주일날 해결. 집을 떠나려고 그랬대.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충만해 계셔요.
아멘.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전에는 그렇게 잘 안 믿었어요. 아이 목사님, 나는 그렇게 못해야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는 게요. 그냥 그랬거든요. 다급하니까. 다급하니까 기도 좀 해달라.
아멘.
기도 믿어주니까 그 즉시로 해결해 주시잖아요.
아멘.
진짜요?
아멘.
그런 거라니까.
아멘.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렇게.
아멘.
그러나 이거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믿음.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로 받는 믿음.
아멘.
그러면 지금 분위기 봐서는 목사님 나 감사로 받을게요.
아멘.
눈동자 보니까 다 그런 것 같아요.
아멘.
대부분이 넘어져요. 대부분이 넘어져요. 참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먼저 그냥 이야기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렇게 버리세요. 이거를 구입하세요. 이렇게 그냥 이야기하고 기다려요. 하나님도 기다려요.
아멘.
그래서 자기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아멘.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은요, 에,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내요. 그래서 정탐꾼 둘이 가. 갔는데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영은 영이 한다고, 예, 희생이 아니 이 밤에 어서 오십시오 그래요. 자기 집인데.
네.
응? 그래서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이스라엘 정탐꾼이시죠. 그럽니다. 그렇다. 우리가 당신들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홍해에서 애굽에서 당신을 당신들을 이끌어내신 소문을 듣고 우리 지금 우리 성이 지금 간담이 녹았나이다.
아멘.
간담이 녹았나이다.
아멘.
멋있잖아요.
아멘.
자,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육신으로 듣고 있으면 영적으로 들어야 돼요.
아멘.
지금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한 대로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야.
아멘.
해결해 준다는 거야.
아멘.
적을 물리쳐 주신다는 거야.
아멘.
그 질병을 고쳐 주신다는 거야.
아멘.
간단히 녹아야지.
아멘.
이 한 말씀을 듣고 그 여인이 우리가 너희 때문에 간담이 녹았노라. 그런단 말이야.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 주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까 내 질병이 떠나갔대. 할렐루야, 간담이 녹노라.
아멘.
응?
그 정도야? 아니야. 어느 정도냐면 그 피해값으로 날 사주셨다네. 어, 세상에 살찜을 떼주셔서 나를 응? 먹여 살리셨다네.
아멘.
말씀으로 살으라네.
아멘.
어, 그분이 사흘 만에 사흘 만에 죽었다가 우리 때문에 부활하신다네.
아멘.
구원의 길이 돼주셨다네.
아멘.
그래서 뭐라 했어 아까? 나를 따라오려면 어디까지? 어디까지? 천국까지.
아멘.
그래서 그랬잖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그러면은 믿는다면은 이 라합 여인같이 지금 뭐 간단히 녹아야지 지금.
아멘.
할렐루야. 그냥 한순간에 그냥 역사해버리잖아.
아멘.
그래서 그러잖아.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요. 하, 역시 기생들이 주님 그래서 오늘 말씀에 거기 적어 있는데 죄인 기생과 죄인들이 먼저 너들보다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될 것이다.
아멘.
그러나 주여 내가 먼저 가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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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서 그럽니다. 그들을 찾으러 와요. 응? 소문이 나버렸어. 그런데 그는 목숨을 걸었어. 잡히려고 할 수 없어. 이미 옥상에다 삼대로 가려버렸어.
아멘.
그리고 그들이 못 찾았어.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자 혼자 붉은 천을 창에 내려서 뭐 거기가 내가 보기에는 한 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응? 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엮어가지고 나 같은 장종, 나 같은 장종을, 응? 마지막에 내려갈 때는 여자 혼자서 그걸 내린다고 생각해봐요. 응? 그 라합 여인이 세상에 그리고 갈, 피할 길을 가르쳐줘. 정확히.
아멘.
너희를 뒤쫓는 자가 나갔으니 그들이 돌아오다가 만날 수 있으니까 나가서 바로 산속에 사 일간을 숨어 있으라.
아멘.
여러분 이거요. 정탐꾼이 이 기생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아멘.
당나귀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뭐 한 거예요? 이들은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아멘.
아멘?
아멘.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이렇게 멋있다니까.
아멘.
이렇게 멋있어요. 그냥 문제가 그냥 해결돼 버려요.
아멘.
그래서 너희들 내가 너희들을 숨겨줬으니 가거든 이, 이, 이 여리고성이 함락될 텐데 반드시 너희들이 오면 하나님 역사를 하실 텐데 이미 이미 알잖아요.
아멘.
하나님 역사하실 텐데 다 죽여버릴 텐데 우리는 간담이 녹아서 무서워 벌벌 떨고 있더라.
아멘. 아멘. 아멘.
올 때 우리는 살려줘야 한다.
아멘.
이 은혜는 갚아야 된다.
아멘.
그러니까 정탐꾼들이 우리를 내린 이 붉은 띠를 창에다가 내려라. 만약에 안 내리면은 그 핏값은 네 머리를 죽여버릴 것이다. 이 소리. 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정확한 신분이라니까.
아멘.
그러니까 안 내리면 가족이 다 몰살당해. 그, 그런데 그도 그들의 말을 정확히 믿었어.
아멘.
그래서 그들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함락됐을 때 그 라합의 창에 붉은 띠 맨 집의 사람들은 손대지 마라.
아멘.
여러분들은 머리끝 하나도 상할 수 없음을 선포하노라. 영계에서 들어야 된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보니까 히브리서에 보니까 그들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의 한 족속이 되어 살고 있느니라.
아멘.
얼마나 멋있어요.
아멘.
아멘.